안녕하세요. 갤럭시 대학생 서포터즈 복슬입니다. 오늘은 삼성전자에서 새로 런칭한 Z플립4에 대해서 Z플립3 유저로서 간단하게 리뷰해보고자 합니다. 갤럭시 Z플립4는 그라파이트, 핑크골드, 보라퍼플, 블루 총 4가지 색상으로 출시되었는데요. 저는 그중 핑크골드를 사용하였습니다. 저는 기존에 Z플립3 비스포크 에디션 핑크색을 사용하고 있었어서 후면 플레이트는 동일하게 무광입니다. Z플립3와 4를 나란히 두고 비교했을 때 Z플립4의 테두리가 조금 더 얄쌍해진 느낌이며 힌지 부분도 조금 더 플랫해진 느낌으로 전체적으로 좀 더 세련돼진 느낌을 줍니다. 후면 카메라를 비교해 보았을 때는 Z플립4가 좀 더 튀어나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플립3에서는 외부 액정으로 소리 혹은 밝기밖에 조정을 못했지만 플립4에서는 카톡 답장 및 손전등, 비행기 모드 등 외부 액정으로 할 수 있는 다양한 액션들이 추가되었습니다. 또한 플립4에서는 더 밝게 모드로 기존의 화면 밝기보다 훨씬 더 밝은 화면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플립4에서는 플립3에 비해 더 큰 이미지 센서를 적용하여 빛을 더 많이 받아들임으로써 야간 촬영에 조금 더 최적화되었습니다. 플립3로 촬영한 사진과 비교하였을 때 플립3에 비해 플립4로 촬영된 야간 사진이 훨씬 더 뭉개짐 없이 깔끔함을 볼 수 있습니다. 배터리 용량도 기존 3300에서 3700으로 총 400mAh가 늘어났는데 전체적으로 전작에서 조금 아쉬웠던 카메라와 배터리가 개선되어 조금 더 나은 플립 생활을 즐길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인 플립4 리뷰였습니다. 어떠셨나요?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많이 달아주세요. 그럼 다음에 또 봬요.